우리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가 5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실제적인 방법과 누림에 관한 이 주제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날이 뭐였죠? 연합과 동거였고요. 둘째 날이 뭐였죠? 키워드가 감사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이웃들과 함께 연합되고 그 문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감사의 언어와 감사의 삶이라고 그랬고요. 셋째 날이 뭐죠? 이 다음 세대와 우리가 함께 연합할 수 있는 한 몸 되는 게 뭐라고요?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또한 살아내는 것, 그게 바로 다음 세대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유산이고 선물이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어제가 바로 회개와 구원의 즐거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막혀있던 이 관계가 서운했던 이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고, 그리고 우리가 잃어버렸던 이 구원의 즐거움과 이 기쁨을 회복하여서 억지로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억지로 내가 해내는 인생이 아니라, 버텨내는 인생, 막 바닥을 박박 긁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마른 수건 짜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즐거움으로 어떻게 해요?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며, 또 내가 이 하나님 받은 이 구원의 놀라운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게 서로 서로에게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연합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실제적인 방법과 누림이라고 그랬어요. 자, 오늘은요 바로 키워드가 뭐냐면 예배입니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의 복이라고 하는 예배라고 하는 키워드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강론할 텐데요. 그럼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있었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그는 회고의 인터뷰를 해요. 이 사람들은 그의 화려한 커리어를 부러워했죠. 수많은 콩쿠르, 수많은 콘서트, 그리고 그가 행해왔던 모든 그런 연주와 그리고 음반들, 그걸 보면서 와, 천재적인 재능, 수많은 그 영광의 무대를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그는 마지막에 이런 고백을 하죠. 그 무대의 조명이 딱 꺼지면 내 마음 가운데 사람들의 박수가 딱 멈추고 나면 마음의 공허함이 몰려왔습니다. 박수 소리가 딱 멈추게 되면 나는 다시 나 홀로 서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한 거예요. 그 순간 깨달았죠. 진정한 만족은 조명이나 무대나 박수나 환호가 아니라 내 마음에 머무는 그곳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이때까지 화려하게 연주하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아왔던 그 커리어보다 오늘 내 마음 안에 차고 넘치는 평안과 이 만족이 더 큰 기쁨이라는 사실을 그는요 인터뷰를 하면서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도 종종 이와 비슷한 삶을 살아가잖아요. 우리가 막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요.
우리 청소년의 때, 젊음의 때, 또 내가 가장이 되고 어느덧 나이를 들어가면서 가정을 책임지면서 더 많은 것을 내가 위해서 애써 노력합니다. 그리고 또 그 와중에 내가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또 박수와 갈채를 갈망하기도 하잖아요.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요. 근데 밤이 돼요. 조명이 꺼집니다. 그리고 혼자 남는 순간 우리는 묻죠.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 건가? 내가 지금 살아가는 그 인생이 진정 내가 만족을 누리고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곳에 있는가? 그 길을 따라가고 있는가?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곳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인생 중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뭘까요? 우리가 밤잠을 설치도록 우리 마음을 빼앗아가고 내 모든 마음과 시간과 또 내 관심을 투자하는 그게 과연 뭘까요? 여러분, 아름다운 휴양지 또는 성공, 돈, 자녀의 출세, 그리고 안정된 노후, 여기에 오늘 우리 마음이 빼앗겨 있고 오늘 이 모든 것이 다 거기에 관심사입니까? 시인은 말하죠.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 여러분, 이 시인이 고백하는 것은 단순하게 어떤 종교적인 공간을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내가 예배를 좋아한다, 내가 교회를 사모한다 하는 어떤 낭만적인 어떤 표현일까요? 왜 그렇게 시인은 하나님의 집을 사모했을까요? 왜 그곳이 첫날, 세상의 궁정보다 그 모든 첫날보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더 낫다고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예, 그곳은 이 시인은 분명히 경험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그 임재와 영광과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곳에서 분명하게 은혜 가운데 나를 사로잡기 때문에 그걸 알죠. 그러기에 만군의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집에 있는 그 자체가 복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왜 우리는 그 여호와의 집이 세상의 궁정보다 그 첫날보다 그 한날 만족을 누리는 이 기쁨을 우리는 그 갈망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갈까요? 그 궁정이 낯설까요? 교회가 낯설고 교회가 익숙하지 않고 또 교회 안에서 내가 뭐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럴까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시인과 지금 우리의 다른 점이 뭘까요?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이 갈망이 식어져 버려 또한 우리 안에 있는 이 첫사랑이 다시 오늘 우리 안에 마치 이 불꽃이 사그라든 것처럼 사그라든 것은 아닐까요? 우린 여전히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우린 여전히 땀을 흘리며 곳곳에서 우리는 헌신하고 봉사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의 염려와 걱정과 쓴뿌리가 가득 찬다면, 그리고 또 세상에 대한 영광과 이 기쁨이 오늘 나에게 더 관심사가 되고 그것을 향해 내가 달려간다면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이 차지할 그 공간이 없겠죠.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지금 어디에 거하고 있느냐? 너는 지금 무엇을 갈망하고 살아가느냐? 너는 지금 어디에 진짜 복이 있다고 너는 믿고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지금 오늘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혹시 나는 이 세상의 궁정에 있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자녀들 결혼 상대자로 믿음 좋은 사람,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자보다 이 세상의 직업도 좋고 또 집안도 좋고 학벌도 좋은 그런 자, 비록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도 내가 그런 자가 좀 더 내 마음에 끌리고 또 그게 오늘 내 마음속에 더 선택의 우선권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주의 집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실제적인 방법과 누림으로 주의 집에 거하는 자의 복, 예배라는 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 이 시인은 오늘 우리들에게 어떤 권면을 하고 있는지 시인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죠. 자, 첫 번째는요, 그 예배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세상의 영광보다 주님의 임재를 더 사모하셔야 합니다. 자, 왜냐하면 여호와는 어떤 분이냐? 해라고 그러고요, 방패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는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어떻게 해요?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하나님을요, 해와 방패라는 두 가지의 상징적인 시적 표현을 합니다. 와, 해는 뭐죠? 생명이죠. 해가 없으면요, 모든 생명들은 다 죽어버려요. 어둠을 밝히는 빛입니다. 길을 인도하는 광명입니다. 어떠한 꽁꽁 얼어붙은 이 동토의 땅도 얼음도 얼음 빙벽도 녹여내는 게 해 아닙니까? 여러분, 동시에 하나님은 방패세요. 고난의 화살, 유혹의 창, 또 우리에게 있는 비난의 그런 독화살이 우리들에게 막 무수히 날아옵니다. 이때 누가요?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셔서 그 모든 것들을 막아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실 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해가 되고요, 우리의 방패가 되세요.
여러분, 이 세상에 내가 왕이에요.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사를 가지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을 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나를 인도하는 생명이 아니에요. 나를 보호해주는 방패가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많은 돈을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 건강에 얼마나 자신하고 있습니까? 그런 게 영원히 오늘 나를 지켜주는, 내 생명을 인도하는 해와 방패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시인은 압니다. 그곳 성전, 주님의 집, 예배 가운데 만나는 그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실 때 그 하나님이 오늘 나의 진정한 해가 되고 방패가 된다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세상에 나가봤더니 등에다 칼을 꽂고 이 세상에 그렇게 나를 도와줄 것처럼 내 입에 혀처럼 그렇게 굴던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바뀌어서 나의 적이 됩니다. 그런 걸 무수히 겪었던 이 시인은, 아, 거기 바로 여호와의 집이 예배드리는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 하나님을 만날 때, 아, 내 인생에 진짜 생명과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을 만난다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세상에서 얼마나 많이 다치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그런 상황 가운데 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목말라 하죠. 갈망합니다. 그 하나님을 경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복 주시는데 그냥 속 좁으신 분이 아닙니다. 조브라운 분, 째짠 분이 아니세요. 오늘 우리에게 저 그냥 막 상처나고 깨어지고 버릴 만한 그런 것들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이 정직히 행하는 자라는 말은 단지 거짓말하지 않는 자를 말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붙들린 자, 하나님이 내 해요 방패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자, 내 안에 하나님을 갈급해하고 목말라하고 갈망하는 그 마음으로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 그 자를 정직한 자라는 시적 표현이잖아요. 여러분, 설교자가 설교를 해도요, 찬양대가 찬양을 해도요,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지 않으면 그 예배자가 아니죠. 그 갈망을 내가 느끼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오늘 우리는 그런 종교적인 행위와 껍데기의 신앙에 머물 뿐이에요. 여러분, 이 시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외쳐댑니다. 더 소유해라, 더 누려라, 더 높이 올라가라, 더 성공해라, 더 화려해져라, 더 힘을 가져라, 더 권세를 가져라, 더 영광을 취하라.
하나님의 백성은 이런 소리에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이런 소리에 우리가 취해서는 안 돼요. 오늘 우리의 진짜 복은 뭐라 그래요? 이 시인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 하나님이 거하는 복, 주님의 집에서 내가 예배를 드리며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아는 그 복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이에요. 여러분, C.S. 루이스가 그 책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 외에 내가 무언가를 더 사랑한다면 그 무언가도 잃어버리고 하나님도 잃어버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게 될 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사랑하게 될 때 하나님도 얻고요, 그 무언가도 그것도 얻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 좋은 것, 이건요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분 안에 있을 때 주어지는 복입니다. 그분과 동행할 때 주어지는 복이에요. 그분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때 주어지는 복이란 말이죠. 그리고 그분과 동행하다 보니 그 안에 누리는 평안, 물론 이 세상은 막 요동치죠. 폭풍우가 몰아칩니다. 어려움과 시련과 고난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 안에 있는 천국을 빼앗기지 않아요. 내 마음 안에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그분의 임재 안에 누리는 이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죠. 그래요. 어느 시골 마을에 나무꾼이 살았어요. 근데 하루는 왕이 사냥을 하러 왔다가 그 나무꾼이 숲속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이 모습을 받고 감동하여 왕궁으로 초대합니다. 왕은 그에게 묻습니다. 네 소원이 무엇이냐? 나무꾼은 잠시 머뭇거리죠. 이렇게 말합니다. 전하, 저는 매일 그 왕과 함께, 전하와 함께 식사를 하고 함께 밥을 먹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들었던 신하들은 웃죠. 아이고, 이 어리석은 자야, 바보야, 왕에게 돈을 구하든지 아니면 높은 자리를 구해, 금은보화를 구해야지. 그게 무슨 그런 사소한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근데 그 나무꾼은 이렇게 말을 하죠. 전하와 매일 식사할 때 그때 전하의 마음도 얻고 전하의 은혜도 얻고 필요한 것을 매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제게는 가장 큰 복입니다. 물론 여러분, 만들어내은 우화의 이야기인데요. 재미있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사모해야 할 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죠. 우리는 자꾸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분이 아니라 그 무엇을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실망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 하나님의 진정한 복은 바로 그분 안에 머무르는 복이고 그분과 함께하는 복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볼까요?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찬양을 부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손에 들린 것만 관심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어떤 그 무엇에 우리는 관심이 가 있습니까? 그것을 주는 분, 그것을 허락하시는 분, 그 모든 것의 근원 되시고 공급해 주시는 그분에게 우리는 관심이 가 있습니까? 세상의 어떤 영광보다 여러분 주님의 임재를 더 사모하실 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분을 사모하고 동행하며 경탄하며 기뻐하는 것을 통하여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놀라운 신령한 복, 또 이 땅에 기름진 복이 저와 여러분 그 인생 가운데 차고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하루 중에 어디에서 가장 오래 머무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를 향해 있죠? 우리는 때때로 막 너무 분주해요. 그 분주함 때문에 우리의 삶이요, 우리 중심을 잃어버릴 때가 있죠. 우리 균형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밸런스를 잃어버려요. 그럼 여러분 넘어지게 되겠죠. 시인은 이때 어떻게 선언하죠? 바로요, 두 번째, 주의 집에 거하는 삶을 선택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래요, 주께 의지한다. 내 마음과 또 내 생각, 여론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런 교회를 붙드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이 자가 바로 복된 자라. 여기 복이 있다는 말은요, 상태적인 표현입니다. 뭔가 얻고 가지고 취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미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쁨을 누리고 있는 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리고 있는 자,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고 있는 그 자, 그 상태, 바로 하나님께 의지하고 있는 그 자가 이미 복된 자이죠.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복과 하나님이 말하는 복은 전혀 달라요. 그래요. 그분을 의지하는가는 그 도움을 얻는다, 그 이상이죠. 전심을 다해서 그분께 기대어 사는 삶, 그게 바로 주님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주님께 거처를 삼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누구와 함께 동행하며 기대어 사는가에 따라 달라요. 내 안전, 내 삶의 모든 것을 누구에게 기대어 사느냐. 그렇죠.
내가 기대는 이 기둥이 약하면 함께 넘어져요. 내가 기대는 이 기둥이 강하면 쓰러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이쑤시개와 함께 기대어 있다면 금세 툭 하고 부러지겠죠. 여러분, 강철 기둥과 함께 내가 묶여 있다면, 기대어 있다면 절대로 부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단지 눈물이 없는 삶이고 고난의 가시밭길이 없는 삶이고 그런 게 아니죠. 그런 삶 속에서도 결코 강철 같은 것과 함께 묶여 내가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는 삶을 말해요. 외로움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 외로움 속에서도 내가 혼자가 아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깨닫는, 그분의 임재가 있고 그분의 영광을 아는, 내 집이 있다, 여호와의 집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깨닫고 살아가는 삶을 말해요. 여러분, 주의 집에 거하는 삶을 여러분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 열심히 나오십시오. 예배 열심히 드리십시오. 이런 단순한 초청이 아니에요. 내 삶의 방향을 언제나 성전을 올라가며 노래를 부르며 그곳에 열심히 달려갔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내 마음을 정리하고 이 세상의 분주함과 바쁨을 다 내려놓고 바로 그 집 안에 영혼의 거처를 다시 정하는 것, 그 집을 찾고 예배를 내가 내 삶의 중심에 두고 우선순위를 두는 것, 여러분, 그게 바로 이 강권적인 요청이 뭐예요? 주의 집에 거하는 삶을 선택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만난다면, 그분 안에 우리가 만족을 누린다면 다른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죠. 왜냐하면 그분만이 참된 만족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은 자꾸 높이 바라보지만 우리는 깊이를 선택합니다. 세상은 자꾸 경쟁을 하죠. 우리는 은혜를 선택해요. 긍휼을 선택합니다. 세상은 자꾸 화려하고 멋지고 큰 집을 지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뭐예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그 거처를 구하고 살아가죠. 그 거처가 어딥니까? 바로 주의 집이에요. 바로 예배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귀한 삶이죠. 여러분, 오늘 이 시인이 여호와의 집을 갈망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이 모습이 부럽지 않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함께하는 청년들과 주일학교 우리 믿음의 자녀들, 저는 이 평생 이 복을 놓지 않고 살아가길 원해요. 어떠한 실패도 있고 또 거절감도 있고 열패감도 느끼는 그 인생을 때로는 살아갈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거하고 오늘 우리가 거할 그 거처가 있으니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겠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실제적인 이 방법과 누림이, 주의 집에 거하는 자로서의 복, 그 복을 누리기 위해서 오늘 두 가지로 강론했죠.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는 세상의 영광보다 주님의 임재를 구하셔야 합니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구하고 나아가는, 여러분, 이 대표적인 오늘 우리 성도들이 하는 모습이 뭐죠? 통성기도 아닙니까? 물론 이 통성기도를 폄훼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부르짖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그 무언가를 대상을 쫓아 부르짖는다면 그 복 자체가 문제가 되겠죠. 여러분, 그런데 이 통성기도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바람 앞에 촛불처럼 흔들리는 간당간당하는 그 위기 속에 우리 민족을 살려주십시오. 우리 가정을 살려주십시오. 우리 자녀가 지금 이 병에 걸려서 이제 사경을 헤매는데 주님 좀 살려주십시오. 마치 창자가 뒤틀리는 그 마음과 그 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부르짖었던 게 통성기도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이 갈망이 씻어지지 않는 그런 얼굴들을 보면요, 달라요. 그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을 때 그런 분들이 설교자에게는 비타민과 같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그런 선한 영향력들을 미치면서 나누어주죠. 주의 임재가 바로 하나님이 나의 해가 되고 방패가 된다는 이 사실을 확실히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복을 혼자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나눠주기 때문에 그래요. 자, 두 번째는 주의 집에 거하는 삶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복된 길이고 그게 바로 영광된 길이죠. 우리가 걸어가야 할 참된 인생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자의 모든 에너지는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인 이 예배를 꼭 붙드셔야 합니다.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그곳, 바로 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있는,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한 몸, 교회죠. 그 예배가 딱 끝났는데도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감동과 감격과 그 말씀의 은혜에 사로잡혀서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고개를 숙이며 기도하는 이 경험, 우리가 얼마나 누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한 영혼이 한 번 이 공예배 주일을 빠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앞뒤로 7일 7일 14일간 손해를 보는 겁니다. 영적 공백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영적 전쟁에서 이 예배 없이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호와의 집을 사모하고 예배를 갈망하는 그 예배의 생명을 거는 남은 한 해가 꼭 되십시오. 그냥 그저 한 번 드리는 예배, 그 매주 그냥 습관처럼 루틴처럼 드리는 예배가 아닙니다. 주의 집에 거하는 이 삶을 선택하며 내가 최선을 다하여 그 자리를 사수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나올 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복이 좋은 것을 아끼지 않고 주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복이 오늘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겁니다. 쏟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그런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갈망하며 주님의 그 충만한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임재와 그리고 주님의 그 집을 선택하며 또한 그 길을 걸어가는 복된 신자가 되셔서 우리 모두에게 이제 이 예배가, 하나님의 집이 오늘 나의 중요한 생명의 근원이 되고 복의 근거가 되는 이 사실을 꼭 믿으셔서 우리 후반기 이제 그리스도의 한 몸 되는 그 놀라운 실제적인 방법과 누림에 대한, 예배에 대한 키워드를 잘 붙들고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복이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문제도 해결되어지고 여러분 삶 가운데 얽혀있는 모든 문제들이 다 풀어지게 되고, 더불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약속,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응답, 이것들을 여러분 받아 누리는 복된 그런 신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